아, 뭐야, 꺼져.
짜자잔.
얼굴 찍지 마.
알았어.
뭐가 있어, 붙어 있어. 야, 이 미친년아. <laughs> 이거 그린 새끼 누구야? <laughs> 네가 그렸어?
나! 어, 나 어제 새벽 2시까지 그렸어.
왜 이렇게 잘 그렸어? 배경이 좀 별로지 않니? 일단 밖에서 다시 찍자. 내가 처음인 것처럼 연기해줄게.
은혜 갚으러 왔습니다. 민사장.
딱 이거 또 쉽게 안 버리게 되게 두꺼운 데다가 그렸네.
하드보드지. 학원만 잡히고 있는데 굉장히 똑같다. <laughs> 고맙지?
고마워.
응.
진짜 별거 아니네.
네.
<laughs>
<laughs> 교수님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은혜 갚으러 왔습니다.
아유, 그래도 다양한 종류별로 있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겠습니다.
네. 그죠?
먹을 때마다 우리 학생들 한 명 한 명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교수님.
김영란법에 문제가 안 되나요?
아, 졸업생은 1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99만 원어치에 빼빼로를 사오셔야지.
네. 아이고, 네. 아, 네.
예, 이 합리적인 법적 제도가 이렇게 보장하고, 아하! 이게 결국 서프라이즈구나.
아, 네, 맞습니다.
아, 전과 후로 나뉩니다.
빼빼로는 약간 그 맥거핀이라고 할까요?
본인이 그리셨나요?
네.
아, 다행히 졸업 전에 이렇게 보냈으면 상당히 성적에 영향을 미칠 뻔했는데 졸업했기 때문에 제가 교수 권위로서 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났네요.
네. 아, 네. 네, 아닙니다.
같이 먹을래요?
네. 근데 교수님 왜 안 하시던 존댓말을? <laughs>
아, 예. SNS에서 공적인 게 있고 사적인 게 있는데 제가 가르치는데, 예, 이게 약간의 단톡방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서 손석희도 다 그러지 않을까요?
아, 지금 너무 공적이신데요? 아, 네, 맞습니다.
자, 어떤 거 원하십니까?
안 먹어본 바닐라 쿠키, 네.
아, 이거 안 먹어봤구나. 난 먹어봤는데.
네. 아, 네. 빠르시네요.
요즘 애들하고 놀려면 이런 거는 뭐 직접 넣어드릴까요?
아, 아닙니다.
아, 예, 예, 예.
아, 네네.
여기 있습니다.
네네.
이게 바닐라 블랙. 예, 예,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불태우지?
간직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 오시기 전에 이걸 찍고 오셨나요? 이 그림을?
네, 네, 당연히 찍었습니다.
대충 내가 지금 이걸 없애도 그 비디오에 나오겠구나, 영상에 나오겠구나. 대충 우리 또 미디어를 공부한 사람들은 대충 머릿속에서 그려지기 때문에 역대 조교 중에 가장 문빠스러운 우리 엄보람 조교님의 응원합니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려가.
아, 너 또 뭐 하려고 그래, 씨.
지금 준비해서 내려갈게.
어?
<laughs> 은혜 갚으러 왔습니다.
이거 뭐야? 어?
제 유튜브 처음으로 <laughs> 얼굴 공개하신 삼촌께 은혜를 갚으러 왔습니다.
오. 야. 야.
마음에 들어?
너무, 너무 좋다, 야. 이게 네가 그린 거야?
아, 당연히 내가 그랬지.
가슴에서 치밀어 오는 어떤 게 있는데, 뭉클한 게. 고마워.
근데 정말 패션은 그대로네.
그럼.
<laughs>
<laughs> 야, 삼촌이 밥 사야 되겠다, 야.
오늘 밥 사, 그럼. 선생님, 은혜를 갚기 위해 왔습니다.
뭡니까? 무슨 은혜요? <laughs> 대박! 대박, 완전 똑같네?
제 체력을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제가 데드리프트를 62.5kg까지 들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잘 따라주셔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언니 전화번호 가르쳐줄까?
네, 봐봐.
너네 언니 기다렸어?
네.
정말? 야, 언니 오늘 1시간 동안 기다렸어.
봤는데 영상 찍은 거.
아, 정말?
나 다 봤어.
언니 잘했어? 영상 만드는 거?
전 못 봤어요. 얘만 봤어요.
야, 너 왜 안 봤어? <laughs> 왜 안 봤어, 친구야?
<laughs>
<laughs>
얘네 이름 몰라요?
안 가르쳐줬어.
제가 가르쳐드릴까요? <laughs> 언니도 가르쳐줬으니까 너희도 가르쳐줘.
언니가 오늘 너희들을 찾아온 이유가 있어.
뭐예요?
빼빼로데이.
우와. 우와.
둘이 나눠 먹어?
얘들아, 나도 주면 안 돼?
자두 같아. 그래.
누가 민정이고 누가 아니까?
얘가 민정이, 얘가.
맞아. 언니가 얼굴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옷 입은 것만 똑같이 그리려고 했거든.
살짝 심한 게 있어요.
아?
돼지 새끼가.
이런 의미가 포함돼 있어, 언니가. 응?
그럼 우리 3명이니까 2개씩 가져갈래?
아, 그래.
두 개, 두 개, 두 개. 그래. 나 이거.
나 이거.
이거.
아, 나도 이거 먹고 싶은데.
그다음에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말해봐.
나눠 먹어, 나눠. <laughs>
왜 이거 누가 먹어?
이거 빼고.
나 이거.
아니, 이거는 나중에 다 같이 먹고.
나 이거.
이거 또.
이거.
이거 너 먹고. 너 이거랑. 나 이거.
그림 버리지 말고. <laughs> 언니가 열심히 그린 거니까.
네. 버려요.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야?
<laughs>
그래서 반가웠어, 싫었어?
반갑죠?
반가웠죠?
오랜만에 만나서 기분이 좋아요.
그지? 즐거웠어?
네, 1월에 만나.
아, 안녕!
아버지 보고 싶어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제가 할아버지한테 선물 드리러 왔어요. 선물.
선물 드리려고 왔대, 선물. 과자 선물.
가져왔어?
응, 과자 갖고 왔대, 과자.
아니야, 가져왔어?
응. <laughs> 먹어야지, 그럼 먹어야지.
먹어야지. 아,
응.
할아버지!
응.
짜자자자자.
아버지?
이게 뭐야?
가.
선물이에요, 할아버지. 제 조그만한 선물이에요.
여기 누구야, 아버지? 누구지?
아, 모르 사람인데.
사람인데?
누굴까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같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같대.
<laughs> 할아버지 근데 누구 할아버지 같으세요?
<laughs>
응?
우리 할아버지 같아?
우리 할아버지?
음,
<laughs>
할아버지,
네.
응. 요, 그리고 여기 요 밑에.
안녕하세요.
여기.
저는 최여자를
네.
많이 사랑해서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네, 맞아요.
요 밑에는?
여기는 그러나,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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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빼빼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쌀과자구나.
<laughs> 맛있으세요?
달아.
달아요?
음.
<laughs>